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포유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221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메탈쿨링 기술로 김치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존해줍니다. 맞춤 보관 및 숙성 기능으로 다양한 김치에도 최적화된 관리가 가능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328L 김치냉장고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보관 모드와 친절한 설치 서비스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쿠팡에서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삼성 김치플러스 202L 냉장고는 넉넉한 용량과 뛰어난 에너지 효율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설치 서비스도 친절합니다. 김장철에 딱 맞는 선택이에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설치와 성능 모두 대만족입니다. 김치 보관이 쉽고 맛이 살아납니다. 공간 활용도 좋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 잘 어울려요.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217L 냉장고는 소음이 적고 공간 분리가 가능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에너지 효율 1등 급으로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김치 보관에 최적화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